안녕하세요. 친애하는 겜패단 여러분, 저는 겜패단장 K입니다. 최종 경쟁의 장 Be The Legend 시작한 지도 벌써 3주가 지났습니다. 이제 최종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한 주가량 남았습니다. 지난주까지 스트리머 그룹의 포니고라운드님, 유튜버 그룹의 최대언니님의 소식을 전달드렸었습니다. 압도적인 1위를 달리시고 계시죠. 이번 주는 경쟁 상황이 어떻게 변화되었을까요? 한 주가 남은 전설 경쟁, 과연 전설의 겜패단 분은 어떤 분이 되실지 3주차 소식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11월 3주차 뉴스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은 스트리머 랭킹입니다. 지난주와 동일하게 달콤린님과 조재득님께서는 아직 인증 요청이 없으셔서 공동 12위십니다. 사령관 원상원님 역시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2포인트로 11위 차지하셨습니다. 인증 요청이 없으셨습니다. 건강관리 하시면서 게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원상원님 화이팅 하세요. BAD TOOTH 이충치님도 2포인트로 10위에 랭크되셨네요. 지난주와 변동 없으셨습니다. 샤크샷님께서 4포인트로 2포인트 추가하셔서 9위 차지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9위 축하드립니다. 샤크샷님. 너근님께서 7포인트로 2포인트 추가하시면서 한 계단 하락하셔서 8위 차지하셨네요. 8위 축하드립니다. 너근님. 끠월마녀님께서 8포인트로 4포인트를 추가하셔서 한 계단 상승하셔서 7위 차지하셨네요. 전설 경쟁에서도 활약을 과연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기대됩니다. 7위 축하드립니다. 끠월마녀님. 달팽이 손님께서 8포인트로 한 계단 하락하셔서 6위 차지하셨습니다. 추가 인증이 없으셨던 상황에서 추월당하신 것 같네요. 마지막 한 주 동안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6위 축하드립니다. 달팽이 손님. 피곤한 유저께서 10포인트로 2포인트 추가하시면서 한 계단 상승하셨네요. 5위에 랭크되셨습니다. 피곤한 유저님도 마지막까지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5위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5위까지는 현재 10포인트 사이에서 줄을 선 상태이기 때문에 일촉즉발의 상황인 듯 합니다. 한 계단 상승의 혜택 구간이 달라지기 때문에 다들 마지막 한 주 동안의 노력에 따라서 순위 변화가 매우 클 것 같습니다. 모든 분들께서 마지막까지 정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최종 랭킹 보상 등 시상식에 참여하셔서 받게 되시는 혜택들의 조건이 5100 이상 EX 만드시고 그것이 기본 조건이기 때문에 모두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소 조건을 채우시지 못하셨을 경우에 저희가 혜택을 드리고 싶어도 드릴 수 없는 상황이 생깁니다. 중하위권에 위치하신 겜패단원분들 한 주 동안 마지막까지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딜리트님께서 29포인트로 17포인트를 획득하셨습니다. 4위를 차지하셨네요. 와, 17포인트를 추가하셨는데 순위 변동이 없으셨네요. 아쉽습니다. 상위권 경쟁이 그만큼 정말 치열한 것 같습니다. 딜리트님께서 최종 경쟁에서 지금 큰 활약을 보여주고 계신데요. 마지막 한 주 동안도 끝까지 힘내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4위 축하드립니다, 딜리트님. 그럼 탑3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순위 변동이 있었을까요? 3위는 누구실까요? choitendo. 텐도님께서 38포인트로 한 주 동안 21포인트를 획득하셨으나 순위의 변동이 없이 3위를 유지하셨네요. 와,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21포인트를 추가하셨는데도 순위를 바꿀 수가 없군요. 마지막까지 집중력이 좋으신 텐도님이시기 때문에 더 높은 순위로 과연 올라가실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정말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3위 축하드립니다, 텐도님. 그럼 2위는 누구실까요? 네, 인제쿠니님. 초반 스퍼트로 1위를 차지하셨던 우리 인제쿠니님, 지난주 48포인트로 2위를 차지하셨는데요. 이번 주에는 67포인트로 무려 19포인트를 획득하셨으나 1위를 탈환하지는 못하셨네요. 2위 차지하셨습니다. 전설 경쟁의 초반을 이끄신 우리 인제쿠니님, 대단한 활약을 보여주고 계신데요. 마지막 한 주 동안 과연 역전에 성공하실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2위 축하드립니다. 인제쿠니님. 마지막까지 파이팅 하세요. 그럼 전설의 왕자의 가장 가능성이 높으신 이번 주 스트리머 그룹 1위는 누구실까요? 와, 네, 포니고라운드님.
지난주에 74포인트를 찍어버리시면서 한 개를 정말 돌파해 주셨고 flex를 해버리셨죠. 이번 주에는 30포인트를 추가해버리셨네요. 104포인트로 단독 1위 차지하셨습니다. 와, 이 독주를 막을 수 있을까요? 100포인트를 돌파하셨습니다. 다 쟁쟁한 분들이신데 모두 잠재우고 계신 포니고라운드님 진짜 대단하십니다. EX가 무려 12,000이네요. 1위 축하드립니다. 포니고라운드님. 여기까지 스트리머 그룹의 랭킹 확인했습니다. 정말 치열한 경쟁 중인 최상위권의 순위와 치고 나간 상위권에 따라서 의욕을 약간 잃은 듯 혹은 전략적으로 포인트를 관리하시는 모습들이 보이는 중하위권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마지막 한 주 동안은 과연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포니고라운드님의 독주를 막기 정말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최종 순위는 어떻게 되고 전설의 겜패단원분은 누가 되실지 정말 궁금합니다. 마지막까지 파이팅! 다음은 유튜버 그룹 랭킹입니다. 아직 두 분은 인증을 진행하시지 않았네요. 아담스게임님, 진단곰님은 공동 8위에 랭크되었습니다. 인증은 없으셨고요. 게임아재님께서 익스 1개, 하드 1개, 노멀 3개를 인증하셔서 16포인트를 획득하셨네요. 7위 차지하셨습니다. 아재님 역시 한 방을 보여주셨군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마지막까지 화이팅 해주세요. 7위 축하드립니다. 묵은지 게임 리뷰님께서 하드 1개 인증하시면서 12포인트로 6위 랭크되셨습니다. 한 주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6위 축하드립니다. 묵은지 게임 리뷰님도 마지막까지 화이팅 하세요. 잡뷰님께서 18포인트로 6포인트를 추가하셨으나 순위 변동은 없이 5위에 랭크되었습니다. 와, 고생 많으셨습니다. 5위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잡뷰님. 겜무비님께서 20포인트로 8포인트 추가하셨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한 계단 하락하셔서 4위를 차지하셨습니다. 꾸준히 인증을 진행해주고 계신 겜무비님, 근데 좀 갑작스러운 순위 변동, 순위 하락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마지막까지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3위 축하드립니다, 겜무비님. 그럼 유튜버 그룹 탑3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위 과연 누구시죠? 오, 김대규님. 김대규님께서 26포인트로 16포인트를 추가하셨네요. 한 계단 상승하셔서 3위 차지하셨습니다. 와, 대규님 진짜 진짜 컴백하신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상위권 경쟁에 돌입하신 것 같은데 한 주간 활약 정말 대단하셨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3위 정말 축하드립니다, 대규님. 마지막 한 주도 진짜 화이팅 하세요.
그럼 2위는 누구실까요? 오, 게임 캐릭터 백과사전님이십니다. 지난주에는 인증이 없으셨으나 이번 주에는 20포인트를 또 획득하셨네요. 2위를 차지하셨습니다. 야, 대단하십니다. 겜캐백님. 대규님의 상승세를 멋지게 방어하신 것 같습니다. 8포인트로 격차를 벌리시면서 2위를 수성하셨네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2위 축하드립니다. 마지막까지 겜캐백님도 화이팅 하세요. 그럼 전설 경쟁 유튜버 그룹 1위 과연 누구실까요? 이분이시겠죠? 최대언니님. 역시 unbelievable. 네, 그녀의 독주를 막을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도 역시 18포인트를 인증하셨네요. 와, 말해서 뭐합니까? 이분의 꾸준함과 성실함과 대단함과 열정을. 51포인트로 1위를 유지하셨습니다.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1위 축하드립니다. 최대언니님 진짜. 여기까지 유튜버 랭킹 전달드렸습니다. 게임아재님이 새롭게 등장하셨고 김대규님이 치고 올라오셨네요. 상위권 경쟁이 치열하지만 최대언니님께서 더 단단해지신 것 같습니다. 이 순위를, 이 견고함을 뚫을 수 있을지, 마지막 1주차에 어떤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지, 과연 이변은 생길지 궁금합니다. 전설의 겜패단원까지 앞으로 1주 남았습니다. 거의 지금 6개월에 다다르는 겜패단의 여정이 이제 곧 끝납니다. 11월 20일 24시까지 마지막 긴장의 끈을 놓치지 않고 지켜보고 여러분들 서포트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건강관리 하시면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꼭 최소 조건은 채우셔서 시상식에서 뵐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상식은 공지드린 것과 같이 11월 28일 진행될 예정입니다. 좀 더 많은 분들을 모시기 위해서 주말도 고민을 해봤는데 장소의 대관 상황이나 운영, 그리고 대행사, 또 주말 근무 이슈, 여러 가지 그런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평일에 진행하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모든 겜패단원분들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11월 3주차 뉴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겜패단장 K였습니다. 감사합니다.